나가셨네. 어제 한 10시 정도에, 10시 넘어선가? 누웠거든요. 어제는 출근 9시에 해서 거의 하루를 다 일해가지고 자고 일어났는데 너무 피곤하네. 오늘은 오랜만에 우선 수영을 갈 거고요. 수영장이 일주일 동안 수영 대회를 해가지고 못 갔었어요. 내일도 갈 수 있으면 가야지. 체력이 좀 많이 줄은 것 같아요. 이 운동을 안 하면 확실히. 근데 중요한 건 이렇게 오랜만에 운동 가잖아요. 막 일주일 만에. 그러면은 엄청 피곤하고 진짜 점심에 엄청 졸리더라고요. 수영하고 오면. 한 번씩 그 루틴 깨지면은 다시 적응시키기가 어려워. 이번 달에 제가 돈을 내고 아직 수영을 제대로 못 갔어요. 이번 달 진짜 돈 아깝지 않으려면 열심히 가야 돼, 남은 날. 수영 다녀오겠습니다. 라면. 오늘은 라면 데이를 가질 건데요. 짜파게티와 진라면 사이에서 매우 고민 중입니다. 요즘에 살이 많이 안 쪄서. 이거 있거든요? 치즈. 치즈 없이 먹어야 맛있을라나? 고민되네. 한쪽만 치즈 넣어서 치즈 부분이랑 안 치즈 부분이랑 두 개 같이 즐기겠습니다. 원래 일을 좀 하고 먹을까 했는데 그냥 바로 먹고 집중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. 여러분, 우리 집 에어컨 아직 청소를 안 해가지고 못 틀고 있거든요. 근데 뭐 애매해요. 지금 뭐 아예 100% 틀어야겠다 이 정도 날씨는 아니어가지고 청소했어도 안 틀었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좀 어제랑 이렇게 비 오는 날은 급급했잖아요. 근데 이제 청소 안 해서 안 틀고 있는데 수영장에서 오늘 샤워하고 준비하는데 에어컨이 틀어져 있잖아요. 사람도 많고 하다 보니까 너무 쾌적하고 머리 컬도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왜냐면 막 눅눅하고 집에서 할 때는 잘 안 됐는데 진짜 바짝 말려야 되거든요. 제 머리 하려면. 근데 잘 바짝이 잘 안 말려지더라고요, 어제. 너무 습하다 보니까. 맛있어. 치즈 녹은 거 진짜 맛있구나. 적당히 약간 면처럼 같이 어우러지는 정도로 녹아가지고 홀뚝홀뚝 넘어가는 정도? 맛있어.
아, 수택인가? 막 이러고 그냥 그래도 갔거든요. 그냥 갔다 오면 아, 재밌다 이러고 나와요. 그러니까 운동이라는 게 진짜 그 처음에 가는 길이 너무 힘든 것 같아. 갔다 오면 할만하네, 재밌네 약간 이렇게 되는데 근데 그래도 수택이는 맞는 것 같아요, 요즘에. 저번 주에 수영대회 때문에 수영을 못 가는데 그 핑계가 있어서 좋았다고 말하면 수택이 맞죠. 오늘 들어보니까 수영에 진심인 분들은 다른 동네 수영장 다니셨더라고요. 수영장 닫은 동안. 저는 그 정도의 열정이 많이 죽어버린 것 같아요. 내일은 서울에 출장을 가고 우리가 쿠르 팝업을 앞뒀잖아요. 앞두고 다른 팝업 어떻게 하고 있나 볼 겸 출장을 가는데 내일 전국에 비바람이 세차대요. 그래가지고 좀 걱정이긴 한데 혹시 몰라서 비옷도 하나 챙기려고 하고 이거 제주도에서 샀던 거 <laughs> 진짜 오래됐는데 저는 이제 좀 앞머리를 좀 자르려고 하거든요. 앞머리 자르고 씻고 내일 갈 거 1박 짐을 좀 챙기고 누워보겠습니다. 곧 미용실에 갈 거거든요. 주말 동안 서울 가고 이러니까 또 사실 비 오고 이러면 저 그냥 모자 쓰고 다닐 것 같긴 한데 그럼에도 너무 길면 더 기름지고 하니까 좀 자르려고요. 자르고 귀에 안 걸리네. 와우.
애들 다 잘라주고 난 통째로 먹어. 여기 엄니 식당 있잖아. 내가 엄니잖아.
와, 웨이팅인 것 같은데?
사진이랑 타임스냅 같은 걸 이메일로 받을 수 있는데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여러분, 서울 출장 2일째입니다. 이제 나가려고 준비하고 있어요.
뭐? 아, 진짜?
어제 생각도 그러니까.
어제 입었어야 됐는데. 어제 술을 많이 드셨어요.
다들 진짜 세다. 어떻게 스맥을 먹고 안 취하지?
아침에 똥을 싸니까 다 없어졌어요. 진짜 술똥 다 싸버려. 주말이 없어졌습니다, 피디님의.
아, 괜찮습니다. 성수동 팝업 놀러 다니는 게 주말이죠.
아, 영혼 있는 거야?
약간
아, 맞아.
<laughs> 유산균 드실래요?
다 같이 출근. 응? 응, 먹을래요.
유산균? 응.
아니, 너무 준비가 완벽한 거 아니야? 어, 피디님 오늘 선크림 너무 좋다. 나도 이거 살래.
좋아요? 헤일메이처? 응.
아, 왜냐면 난 엄청 미끄러지는 것만 썼는데 이건 약간 퍽퍽해서 좋은데? 진짜 한 적. 아, 너무 좋아. 최고야. 오늘 커플 사진 많이 찍어요. 안 먹고 설레고 다른 게 좋아.
구독대기가 되어버린 어떤 친구.
진짜, 진짜.
출발. 근데 이게 배가 안 고픈 게 아니라 그냥 원래 아침을 안
저는
안 먹을 시간이에요.
먹음.
예.
<laughs> 아, 그거 아예 지금 배고픈 생각이 없는 거야.
원래 안 먹어.
먹을 거야, 안 먹을 거야?
아, 저 안 먹어요. 하나만 주세요. 얼마예요?
7,000원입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자, 다음.
와, 이쁘게 생겼다. 와, 진짜. 아니, 아까
이게 고추장이야?
여러분, 안녕하세요. 저 카메라 샀잖아요. 이게 엄청 광각이더라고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 그냥 이렇게 하면 여기가 이렇게 싹 보이는 광각인데, 이게 무슨 카메라인지를 먼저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나중에 <laughs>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 저 머리도 잘랐거든요. 진짜 그래도 엉키네. 오늘 근데 진짜 좀 뭐랄까 엄청 어둡긴 하네요. 제가 앞머리도 자르고 머리를 잘랐는데 약간 지금 여기 머리 자른 거는 훨씬 컬도 잘 나오고 좋은데 앞머리를 제가 이렇게 이어서 잘라달라고 했는데 좀 저한테 안 어울리는 것 같아가지고 약간의 수습이 <laughs> 필요할 것 같아요. 아니면 좀 길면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제가 어제 이 카메라만 사오고 배터리를 안 사왔거든요. 배터리랑 충전기도 사왔어야 했는데 지금 이거 하나 배터리로 제가 봤을 때는 얼마 못 찍더라고요. 신세계를 또 가야 돼. 제가 인터넷에서 사려고 하니까 배송비도 붙고 배터리 값도 거기보다 비싸서 그럴 거면 그냥 가서 사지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. 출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근 고!
카메라 사고 제일 기분이 좋았던 게 뭐냐면 마이크 샀다고 자랑했던 거 기억나시나요? 이거 신나가지고 막 이렇게 했었는데 제가 잘 알아보지 않고 산 결과가 저의 기존 카메라에는 외장 마이크 연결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 오케이 어쩔 수 없지 하고 이거를 그대로 모셔두고 있었단 말이에요. 아니 근데 이제 새 카메라도 샀고 이 카메라는 이 외장 마이크 연결되는데 무조건 써봐야 되지 않겠어요. 그래서 제가 연결을 하는데 어제부터 계속 시도를 한 진짜 5번 이상을 했는데 초록색 불은 들어와요. 그러니까 연결됐다는 거는 뜨는데 막상 제가 마이크를 써서 녹음을 하면 그게 하나도 안 들어가는 거예요. 저는 그게 왜 그러는지를 지금 아예 전혀 이해를 못하고 있어가지고 실망 상태고요. 이 마이크 사서 제대로 써본 적이 한 번도 없다는 게 너무 슬프다. 제가 쓰던 카메라가 요건데요. 이거는 G1X고요. 지금 제가 이제 찍고 있는 이 새 카메라는 V1입니다. 얘는 G1X V1. 새 카메라로 브이로그를 담을 생각입니다. 근데 이 색감이 원래 이런가? 잠깐만요. 주말에 서울에 출장 갔다 왔을 때 팝업 막 돌아다니다가 골든듀 팝업도 갔거든요. 골든듀 팝업에서 요거 받았는데 너무 잘 쓰고 있어요. 두 개인데 확대경도 있고 너무 좋아. 씻으러 가보겠습니다. 여기. 생리통 약 되게 많잖아요. 옛날에 막 이지엔식스, 탁센 막 이런 거 먹었는데 타이레놀으로 바꾼 이유는 타이레놀이 빈속에 먹어도 아무렇지도 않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로 먹는데 또 타이레놀이 잘 들어요, 저한테. 여러분, 오늘 저 여기서 자거든요. 저녁을 밖에서 먹고 저희가 이제 올영에 갔다 왔어요. 제가 올영에서 요거를 사왔거든요. 릴리바이레드 러브빔, 포근빔이랑 두근빔. 이게 태연님이 쓰셔가지고 좀 유명해졌더라고요, 최근에. 이걸 바른 도구는 쿠팡에서 주문을 했는데 내일 오거든요. 근데 써보고 싶은 거예요. 이거 막 손을 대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지만 그래도 써보려고요. <laughs> 제가 올영 갔을 때 손가락으로 테스트를 해서 살짝 발라져 있는 상태예요. 이게 러브빔, 그리고 아니다, 이게 포근빔, 이게 두근빔. 그리고 이게 약간 엄청 웜톤이거든요. 웜톤 컬러. 이걸 좀 이제 어차피 화장 지울 거니까 좀 과하게 또 바르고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.
아, 근데 예쁜 것 같아. 역시 나는 웜톤인가? 여러분, 실제에서는 이렇게까지 안... 실제가 훨씬 예쁜데 실제에서는 이렇게까지 안 심하거든요, 블러셔가? 근데 카메라에서 엄청 심하게 딱 잡히네? 이게 웜. 제가 웜톤이라 I'm filming.
Okay.
이거는 두근빔. 깨끗한 손이. 어때요, 여러분? 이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잘 바르면 여러분들의 선택은? 근데 너무 귀엽죠? 이거 그냥 소장 욕구도 뿜뿜이야. 너무 귀여워. 도구가 오면은 도구랑 또 한번 잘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양이 키우는 사람들을 위한 꿀팁. 고양이들은 이 장난감을 금방 질려하잖아요. 그래서 막 여러 개 바꿔줘야 되잖아요. 여러분, 이 있는 장난감을 두 개 같이 이렇게 하잖아요. 그럼 새 건 줄 알아요. 이런 식으로 저는 있는 장난감을 DIY해서 잘 놀아줍니다. 사실 오늘 출근하는 날은 아닌데 뭐 좀 갖다 달라고 하셔가지고 다녀오려고 하고, 그리고 저 피부과 갔다 오려고요. 또 울면서 돌아올 수도 있어요. 근데 오늘은 사실은 안 우는 것이 목표거든요. 빨리 갔다 와서 이제 계속 편집해야 되거든요, 오후에는. 그래서 사무실 가서 드릴 거 드리고 오고, 피부과 가서 주사 빨리 못 맞고 오고 점심시간 안에 돌아올 거예요. 출발. 여러분, 저 다녀왔어요. 한 시간도 안 된 것 같아. 한 시간 됐나? 이렇게 꽤 자주 오늘 안 울려고 진짜 맘먹었는데 울어버리긴 했거든요. 근데 또 다른 이유가 있었어요. 제가 여기서 누워갖고 울어가지고 여기 막 흘러서 그 스테로이드 주사를 맞거든요, 켈로이드에는. 근데 이제 국소 부위이긴 한데 그래도 이제 고용량을 맞으면 생리불순이 있을 수 있대요. 근데 저번에 맞고 생리불순이 없었어요. 그래서 그거 들으시고 좀 용량을 늘리셨어요, 의사 선생님이. 그러고 제가 빈속에 갔죠. 근데 이건 저번에도 똑같았어. 빈속은 빈속이었으니까 어쨌든 고용량이 문제였던 것 같아. 맞고 가려고 일어나서 그 카운터로 계산하러 가는데 바로 약간 어지러움이 확 오는 거예요. 뭔가 확 쓰러질 것 같은 어지러움이라고 해야 되나? 그래가지고 이거 혹시 어지러울 수도 있나요? 이렇게 여쭤봤더니 어지러우시냐고 따라오라 해가지고 바로 침대에 눕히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괜찮아질 때까지 누워있으라고 하셔서 한 30분 안 누워있었던 것 같긴 한데, 왜냐면 제가 운전을 해야 되니까 이게 굉장히 걱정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완벽하게 괜찮아질 때까지 누워있으려고 했는데 한도 끈도 없을 것 같아가지고 계속 일어나 봤어요. 근데 지금은 괜찮...
지금 밥 먹으려고 찌개 끓이고 있어가지고 괜찮아졌다 싶어가지고 지금 돌아왔거든요. 그래가지고 왜 울었냐면 주사 진짜 꾹 참고 잘 맞았어. 이제 계산하면서도 좀 씩씩했어. 오늘은 안 울겠거니. 근데 <laughs> 뜻밖의 또 어지럼증이 생겨가지고 누워있는 나의 <laughs> 모습이 그게 또 서러워가지고 베드에 누워가지고 진짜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드는 거예요. 제가 좀 N이라서 상상을 많이 하거든요. 그냥 이대로 눈 감는 상상, 막 이 어지러움증이 막 평생 가는 거 아닌가? 막 이 별의별 상상 있잖아요. 그런 상상들을 하다가 근데 잠도 안 오는 거예요. 이른 아침이어가지고. 그래서 잠도 안 오고 그냥 어떻게 어떻게 시간이 흐르고 한 30분 덜 누워있었긴 한데 다음에 갈 때는 용량을 좀 줄여달라고 하려고요. 제가 이런 어지러움증은 확실히 제 몸에 영향을 미칠 것 같단 말이죠. 저 사실 켈로이드 이거 없앤다는 생각 해본 적도 없고 치료 목적으로 천천히 조금씩 맞아야겠다는 생각을 오늘 확 했어요. 오늘 진짜 바쁜데 막 누워가지고 내가 지금 이렇게 누워있을 때가 아닌데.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이 병원에 그래도 한 6, 7명은 있는 것 같은데 나만 이렇게 어지러운 게 신기한 거 있잖아요. 뭐라고 설명할 수 없는 <laughs> 그런 게 너무 신기하고 저는 그리고 좀 상상을 할 때도 부정적인 상상을 더 많이 하거든요. 근데 이런 상황이 아니더라도 여행 갈 때도 그렇고 상상을 엄청 많이 하는데 엄청 부정적인 상상을 많이 해요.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. 맛있어. 여러분 이거 진미채라고 하나요? 오징어. 맛있어. 이거 하나에만 밥 한 공기 먹겠는데? 내 몸한테 미안하다. 밥도 안 먹이고 그 아픈 주사를.
오케이.
뭐야, 둘이 흉터인가?
오케이. 복사. 복사 이거 오랜만에 이거 또 뭐 있나?
여러분 저 집에 왔는데 택배가 두 개 딱 와 있는데 두 개 다 <laughs> 어제 뭐지? 하나는 릴스 보고 샀고 하나는 쇼츠 보고 샀고 그래가지고 다 그 뭐죠? 인플루언서 템들을 그냥 따라 산. 이름이 스튜디오 17 듀오 실리콘 블러셔 브러쉬. 이렇게 실리콘이 이렇게 있거든요? 실리콘이 브러쉬인 거예요. 여기는 붓 브러쉬가 달려있고 이렇게 듀얼로 같이 쓰는 건데 이게 너무 신기해서 사봤거든요. 이 쿠팡에서 10,000원도 안 하는데 이런 블러셔를 손가락 대신에 얘로 바르면 좋다고 하는 거예요. 오! 이렇게 묻혀가지고 꼭! 제가 거울이 없거든요, 여러분. 카메라를 거울 삼아 여기다가 했는데 좀 티가 나네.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그냥 펴 발라주더라고요. 근데 이렇게 나는 광택이 안 나냐? 그 유튜버는 이렇게 쑥 하니까 광택이 쓱 나던데 저는 광택 1도 안 나요.
근데 손으로 바르는 것보다 훨씬 편할 것 같긴 하다. 이거 아침에 발랐던 거고 이게 지금 덧발라서 뽀용한데 이거 예뻐요. 두근빔입니다 이게. 화이트 블라우스긴 하거든요. 예쁜데? 되게 시원한 재질이에요. 이게 사진으로 보고 사면 재질이 잘 가늠이 안 가는데 엄청 시원시원한 재질인 것 같고 둘 다 미쏘 겁니다. 미쏘. 두 개 해서 5만 원대였나? 6만 원 안 됐던 것 같은데? 오, 한바탕면 살짝 작았을 수도? 그냥 이렇게 약간 이런 느낌? 이런 블라우스 한 벌이고요. 둘 다 근데 마음에 들어요. 얘는 완전 바스락거리는 재질에다가 얘는 약간 서걱거리는 여름 블라우스 두 개를 득템했습니다. Good morning, good morning. 여러분, 저는 출근 준비하고 있고요. 어제 저녁에 자기 직전에 갑자기 막 꽂혀가지고 메이크업 영상 엄청 봤거든요. 제가 피부가 뭔가 화장하면 더 안 좋아 보이는 거 있죠? 요즘에 스킨케어를 열심히 하니까 피부가 나름 괜찮다고 생각을 하다가도 화장을 하면 오히려 막 더 지저분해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런 고민이 계속 있었는데 그래서 베이스 메이크업을 잘 하시는 분들 영상이라든지 그 메이크업 샵에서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그런 영상을 엄청 봤어요, 어제. 그래서 오늘 아침에 제가 따라해보고 있답니다. 샵 같은 데서는 마스크팩 아니면 뭐 녹차 우린 팩이라든지 어쨌든 이런 패드라든지 이런 걸로 열감을 확 낮춰준다고 하더라고요. 저도 원래는 패드만 붙여가지고 하긴 했었는데 전체적으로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마스크팩 오늘 아예 한번 붙였고 토너랑 이 에센스도 싹 다 그냥 수분으로 오늘은 채워줬거든요. 잘 흡수를 시켜야 된대요. 계속 덧바르고 덧바르고가 아니라 흡수 흡수. 손에 뭐가 묻어나지 않을 정도로 흡수를 시켜야 된대요. 근데 또 생얼로 나갈 수가 없는 게 저는 어쨌든 이 흉터가 진짜 많아요. 손을 많이 대가지고 얼굴에 뭐 흉터랑 이제 모공이 또 있고 하다 보니까 가리고 싶은 게 있기는 있으니까 화장을 포기할 수가 없는. 여러분, 저 나왔어요. 나쁘지 않아. 나쁘지 않고 엄청 얇게 잘 밀착된 느낌이 확 나거든요. 그래서 이 방법 계속 해봐야겠다. 그러면 그 물 먹인 스펀지를 하나 사야겠다. 출발! 아임프롬에서 선물 보내주셨는데 저는 이게 다인 줄 알았거든요. 짠! 너무 예뻐. 와, 진짜 선물 받은 기분이에요. 아임프롬 너무 감사합니다. 너무 예쁘다. 주신 거예요. 너무 귀여워요. 아임프롬 써있는.
이런 거 있잖아요. 팩 클렌저로 나오는 거 1분만 바르고 있어도 확실히 딱 그 모공 흡착되면서 잘 씻겨 내려가더라고요. 제가 잘 쓰고 있었던 게 있었는데 거의 다 썼거든요, 그거. 나이스 타이밍에 이거 선물 보내주셔가지고 약간 지성분들이나 모공 각질 이런 게 좀 고민이신 분들은 이거를 그냥 클렌저로도 쓰시되 약간 며칠에 한 번씩은 이렇게 팩 클렌저로 그냥 귀찮으면 1분 정도만 해줘도 그러면 피부결이 보들보들해져요. 이건 좀 스크럽이랑은 좀 다른 느낌이긴 해요. 그냥 클렌저인데 조금 더 모공 청소를 도와줄 수 있는 그런 클렌저? 여기 아임프롬 스크럽제도 따로 있잖아요. 약간 꼼꼼하게 발라줄게요. 이제 오늘은 진짜 밤새야 될 수도 있어요. 일이 내가 하는 거에 따라서 내가 오늘 몇 시간을 잘 수 있는지가 정해진다. 그래서 오늘은 농땡이 치면 안 되고 진짜 열 편집을 해야 합니다. 그러면 가볼게요. 안녕 여러분. 여러분 출근했어요. 이제 그냥 지금 사무실 코앞이긴 한데 이제 들어가려고 하거든요. 이번 여름 막 6월부터도 진짜 너무 한여름이고 뜨겁고 이러잖아요. 계속 에어컨을 안 틀고 버텼단 말이에요. 근데 아빠가 어제 처음으로 먼저 <laughs> 에어컨 키자고 하셔가지고 에어컨을 켜고 잤어요. 근데 지금 허리고 뭐고 몸이 완전 뻐근해. 아파. 에어컨을 켜고 자면은 확실히 몸이 뻐근함이 있더라고요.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는 좀 그래요. 저는 아직은 막 더워 죽겠다 정도는 아니었어가지고 이게 저녁에 자면서도 허리가 아파서 깼다니까요. 출근. 오늘 일이 너무 바빴어요. 다니 마켓을 해가지고 크루 주문건이 대박이 터진 거예요. 그래서 다 못 보내고 왔어요. 8명 이상이 달라붙었는데도 다 못 보내고 그래서 오늘 그러고 왔는데 9시 좀 넘어서 택배 작업이 끝나고 저희가 저녁을 또 못 먹어가지고 직원들이랑 같이 저녁 먹으러 갔다가 저녁 먹고 방금 들어왔거든요. 술은 안 마시긴 했는데 저는 안 마셨어요. 근데 여러분 제 메이크업이 정말 수정 화장이 아직 필요 없을 정도로 너무 짱짱하게 잘 붙어있는 거예요. 그래서 너무 신기해서 사실 오늘 진짜 찌들고 고되게 택배 작업하느라 땀도 좀 나고 그랬거든요. 근데 이마랑 앞머리는 좀 젖었어요. 이제 안경 자국은 운전해서 난 거고 메이크업 샵의 기초 이런 식으로 치면 대충 나오거든요. 진짜 따라해보세요. 너무 좋아요. 메이크업 하고 나서 다른가 안 다른가 이러다가도 시간이 지났을 때가 그 지속력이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. 아무튼 저는 지금 너무 늦어가지고 씻고 어쩌고 하다 보면 또 1시 넘어서 자겠다. 요즘에 브이로그 아침 인사 저녁 인사 뿐인 것 같아. 안녕.
벌써 나와버렸네.
응? 심심해.